예. 아니, 그 뭐, 계약서야 살- 솔직히 말하면 무슨 뾰족한 뭐가 있겠어요. 사실 이제 제가 지금 요런 상황이라 그러면 이제 의뢰인한테 부탁드리는 거는 뭐 두 사람 간에 했던 이야기들 있잖아요. 돈이 얼마 들어가고 또 언제 뭐 얼마 붙여서 주고 하는 그런 것들. 그 간략한 내용 해봐야 몇 줄 안 되잖아요. 그 몇 줄이라도 이제 저한테 주시면 아, 두 사람 간에 뭘 생각하는구나라는 정도는 제가 짐작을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법률적으로 이렇게 덧붙일 아, 그런 부분은 제가 하면 되거든요. 예, 예. 아니요, 뭐 초안은 오늘 보내주시면 오늘까지 가능해요. 그게 이제 복잡한 내용은 기본적으로 아니라 보기 때문에. 근데 다만 이제 이게 <laughs> 예전에도 그 마스크 한참 그 뭐 붐이 일었을 때 그게 막 돈 싸들고 가서 막 마스크 만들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이제 한풀 꺼진 상황이라 조금 어떻게 보면 그 냉정을 좀 가지고 냉정함을 좀 유지한 하면서 차분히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. 그게 몇, 몇 달 전만 하더라도 그게 뭐 완전 그 돈 들고 가가지고 그냥 내 돈 좀 받아달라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많았거든요. 생산 자체가 이제 품귀였잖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제 우리가 투자라고 한다면 이제 그 물건을 거기에 제대로 그 돈을 쓰여질 수 있나, 또 만약에 잘 안 된다 그러면은 뭐 그 사람이 담보해 줄 만한 부분도 있나, 이런 것들을 좀 따져야 되는데 지금 우리 김 대표 얘기하는 걸로 봐서는 지금 담보 따지고 할 만한 그런 건 아닌 것 같죠? 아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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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 그걸 많이 한 거예요, 사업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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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렇군요. 단순한 그냥 돈만 투자하는 그런 입장은 아니라는 거죠. 예, 예, 예. 오케이. 예, 좋아요. 그러면. 네. 예, 예. 예.
어, 어, 사무실은, 사무실은 내가 빌려드리고 다 할게요, 내가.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계약서라는 게 이제 거기 현장에서 뭔가 이렇게 고치고 이렇게 하면은 그게 조금 그 부적절하거든요. 그러니까 서로 이제 오고 가면서 도장 찍는 그날 전날에 이미 다 이제 픽스가 된 그런 상태로 그냥 도장 찍기 위해서 만나는 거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예, 그런 방향으로 할, 하도록 제가 빨리 좀 컨펌 해드릴 테니까, 어, 초안만 주세요, 그냥. 예, 그러죠. 네. 예, 들어가세요. 예.